텐트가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요. 새 문이 다 열리고 반대편도 다 열리고. 오늘의 텐트는 지프의 배럭 텐트입니다. 터널형 구조를 가지고 있고 자립이 되는 텐트예요. 헬리녹스 터널 텐트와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봐볼게요. 텐트 무게는 27kg로 무겁습니다. 근데 왜 무겁나 했더니 구성품이 많더라고요. 지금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텐트 skin, roof fly, inner, ground sheet, 우레탄 창, 이렇게 풀세트 구성입니다. 설치는 스킨을 먼저 펼쳐주면 돼요. 폴대는 두꺼운 폴대 4개랑 그리고 얇은 폴대 2개로 이루어졌거든요. 딱 보여요, 차이가. 두꺼운 폴대 4개를 먼저 슬리브에 이렇게 4개를 꽂아주고 2개를 이렇게 대각으로 교차시켜줍니다. 폴이 애초에 텐트 형태에 맞춰서 이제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네요. 쏙. 이렇게 4개의 폴 이제 끼고 이제 팩을 박습니다. 자, 이제 자립을 한번 해볼까요? 자, 짜라자. 가자. 이 두 개 폴을 넣으면서 자립이 되네. 신기하네. 체결을 해줘요. 텐트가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요. 이제 헬리녹스를 많이 유사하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좀 좋은 부분들을 추가해서 나온 것 같아요. 헬리녹스 터널 텐트는 이렇게 정문으로만 앞뒤로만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좀 불편했는데 이건 옆문을 열어놓으면 쓸 수 있어도 이것도 굉장히 편하네요. 새 문이 다 열리고 반대편도 다 열리고 앞뒤 정면 후면이 다 열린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뭔가 좀 진짜 개방감 좋다 느끼고 있어요 지금. 총 메쉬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군데가 열립니다. 이쪽에서 와서 보시면 개방감이 엄청나죠? 진짜 이게 진짜 그 어떻게 보면 미니멀럭스의 V하우스 느낌이 좀 나요.
이거 뭐야, 텐트 또 샀냐 이거?
<laughs> 아빠, 나 촬영 메쉬망도 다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완전 풀 개방이 됐습니다. 텐트의 공간감, 사이즈를 보면 확실히 공간은 이제 워낙 크다 보니까 넓어요. 진짜 넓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이너 텐트가 추가된다면 이 마그네틱이 진짜 이렇게 쉽게 붙습니다. 근데 안 떨어져요. 신기해. 자, 이렇게 이너 텐트 결합이 끝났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의자 피고, 그리고 각종 캠핑 기어들 두고 책상 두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에다가 여기 안에는 130cm짜리 폭의 이제 2P짜리 이너 텐트가 들어있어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프 <laughs> 이 브랜드가 메쉬 환기에 엄청 좋아하네. 이게 이너 텐트도 양쪽에 다 열 수 있습니다. 두 명 자기 충분한 공간이고요. 이 이너 텐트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게 옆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텐트 안에서 앞문을 통해서 문을 여러 번 열고 나갈 필요 없이 옆문으로 바로 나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문조차도 메쉬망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 텐트도 앞뒤 좌우 다 메쉬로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도 좋지만 진짜 계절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텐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사실 이런 메쉬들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인건비도 들어가지만 또 나중에 AS나 이런 부분들이 많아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메쉬는 진짜 아낌없이 쓴 것 같아요, 텐트가. 그리고 이 텐트의 포인트, 이 홀잭 자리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전용 홀잭 자리가 있다는 거는 캠핑할 때 정말 편합니다. 왜냐면 홀잭을 따로 해도 되고 우레탄을 뚫어서 호모나를 쓸 수도 있지만, 기왕이면 손 안 대고 원래 구멍이 있으면 아무래도 쓰기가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기 한 군데 저쪽에 한 군데 총 두 개가 있거든요. 이런 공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우레탄 창을 장착하면 풀 착장이 됐습니다. 풀 착장. 그래서 이 텐트의 가격은 얼마냐면요, 159만 원입니다. 물론 비싼 가격입니다. 하지만 구성품들이 정말 알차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이 텐트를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다수의 인원과 캠핑을 가시는데 좀 사계절에도 쓰고 싶고 좀 넓은 개방감, 그리고 전고가 낮은 텐트가 불편해서 안에서 편하게 걸어 다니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텐트고, 이 텐트의 단점을 찾아보자면 폴대를 체결할 때, 그리고 우레탄 창을 체결할 때, 지퍼를 말아서 묶을 때 이런 부분들이 좀 뻑뻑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악력이 좀 들어가서 한 2인이서 설치하는 걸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 어차피 이 정도 규모의 텐트로 솔캠을 거의 가진 않으니까 2명 이상이서 설치하신다면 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텐트백과 지프의 배럭 텐트였습니다. 여러분, 텐트 리뷰는 무카캠핑에서.